로마서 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머리에서 발끝까지 철저히 죄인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로마서가 참 귀한 책인데요. 이 로마서는 특별히 이 죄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을 그렇게 소개하고 또 처방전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아주 귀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로마서 특별히 일 장 십팔 절부터 우리 이 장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세 가지 차원에서 이 죄의 영역들, 그러한 부분들을 다루게 되었는데, 첫 번째는 이방인의 죄였습니다. 이방인들의 죄. 그리고 두 번째는 도덕적으로 내가 깨끗하고 선하다라고 자부하는 도덕가들의 죄에 대해서 다루었고요. 세 번째는 유대인들의 죄에 대해서 다루었습니다. 한마디로 모든 인류, 모든 인생들을 다 통틀어서 그들의 죄에 대한 부분들을 다룬 것입니다. 각 분야로 이렇게 죄를 다루었던 사도 바울이 드디어 오늘 이 말씀에서 이제 이 죄에 대한 결론 부분들을 내리고 있는데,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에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여러분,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 그런데 우리가 더 나으냐? 라고 묻는 이 질문은 바울이 사실은 말하는 여기에서 우리가 더 나은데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보다 어떠한 선이나 그리고 죄에 대해서 자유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을 말하면서 이 우리, 결국은 여기서 말하는 우리는 유대인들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심지어 바울 자신을 포함한 그리스도인들이죠. 이 그리스도인들의 뭐 짧은 질문이지만 우리가 퀘스천이지만 여러분과 제가 속해 있을까? 당연히 속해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우리에다가 여러분과 저를 그대로 대입해봐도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 된 여러분과 저도 예수를 믿음으로 용서를 받긴 했지만 사실은 본래는 우리가 본질상 죄인이라는 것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가 용서를 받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용서받은 탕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잘났다, 그렇게 뭐 나쯤이면 이 정도면 의인 아니냐 라고 우쭐해하거나 교만해 해서는 안 됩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선언을 하죠. 기록된 바 우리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심지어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의인은 없답니다. 그런데 하나도 없답니다. 그러면서 결론은 모든 사람은 결국 다 죄인이라는 뜻이죠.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신을 죄인이다라고 그렇게 지적을 받거나 지적을 하게 되면 잘 받아들여 지지가 않는 거죠. 뭐 솔직히 당신 죄인이야 라고 말할 때 이걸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죄인이라는 것을 완강하게 거부하고 또 덮으려고 하면서 할 수만 있으면 이 죄의 문제를 어떻게든 미화시켜 보려고 해요. 사회적으로도 유명한 사람들, 그리고 이름난 사람들, 그런 사람의 죄까지도 혹 미화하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를 포함해서 모든 인생들은 결국 죄인이다. 아무리 미화하고 아무리 포장하고 아무리 단어를 그럴싸하게 한다 해도 죄는 죄고 죄인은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 앞에 그러므로 보일 수 있는 가장 적합하고 그리고 가장 바른 자세, 그런 반응이 있다면 죄에 대해서 좀 정직하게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진정한 저와 여러분들의 처방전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수용해야 돼요. 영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이 죄에 대한 문제가 풀리게 되고 구원의 길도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의 죄에 대한 지적, 사도 바울의 바른 메시지를 들은 이 유대인들이 변명을 합니다. 항변을 해요. 그리고 심지어는 궤변까지 삼 장 일 절부터 쭉 그렇게 자신들을 변명하고 궤변을 늘여놓습니다. 이방인들이나 다른 모든 사람들이 죄인인 것은 우리가 동의한다, 인정한다. 그렇지만 나를 포함한 우리 유대인들만큼은 결코 죄인이 아니다. 그 죄에서 예외다. 이런 말을 하고 있었던 거죠. 우리는 죄인이 아니다. 심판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말하는 그 유대인들. 그렇게 변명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지적하셨냐? 요한복음 구 장에 보면 너희가 맹인이 되었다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다. 유대인들이 처음부터 난 소경입니다. 앞을 보지 못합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자백했다면 죄가 없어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워시아웃 시켜줬겠죠. 그런데 보지도 못하면서 본다고 말하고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하고 잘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잘난 척하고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죄인이 아닌 척 하니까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냐? 너희들의 죄가 그렇기 때문에 그대로 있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혹 죄를 덮으려고 하고 변명을 한다고 해서 죄가 죄가 아닌 것이 되는 게 아니죠. 덮고 은폐하고 뭐 그렇게 한다고 해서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죄에 대해서 미워하거나 죄인에 대해서 아름답게 포장하는 그런 행위들을 멈춰야 돼요. 하나님 앞에 도리어 나를 포함한 모든 인생들은 겸비한 자세로 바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 모든 인생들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삶 속에 있는 죄라고 하는 부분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갈 때 주님의 은혜와 회복과 치유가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십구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래요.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어떤 주석가들은 이것을 유대인이라고도 표현을 하지만 사실 뒤에 나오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부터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다 라고 하는 표현을 봐서는 이 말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인생, 인간들, 이 인류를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율법의 잣대로 평가를 하고 판단을 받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율법이라는 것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구원하는 기능, 세이빙하는 기능은 없습니다. 우리의 죄를 지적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는 역할은 하지만 생명을 살리고 생명을 일으키는 그러한 기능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을 뿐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율법은 처음부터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한 방편으로 주신 것이 아닙니다. 죄를 깨닫고 그 죄를 드러나게 함으로써 결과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끄는 그런 몽학 선생과 같은 역할을 한다라는 것이죠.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안내하는 그런 그저 초등학교 교사와 같은 역할을 할 뿐이지 절대로 구원의 기능으로 주신 것이 아닙니다. 이처럼 율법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모든 것은 너무나 불완전한 것이고 잘못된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불완전한 율법, 선행, 도덕이나 철학과 같은 그런 인간적인 모든 시도들과 그런 방법들을 다 내려놓고 이 죄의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자, 진정한 해결자가 되시는 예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십자가를 든든히 붙드시고 그 은혜 보좌 앞에 나가셔서 보혈에 의지하심으로 하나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씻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풍성히 누리시는 그런 기쁨과 승리의 인생 다 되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는 그 말씀의 선언과 같이 우리가 늘 주님 앞에서 겸비하고 또 낮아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심지어 율법조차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끄는 몽학 선생과 같은 역할은 하지만 결국 우리를 구원하고 살리는 기능은 없음을 또한 고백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예, 정말 우리를 죄를 씻어주시고 구원하시고 다시 살리는 능력의 주님이 되심을 고백합니다. 그 주님 붙들고 우리가 죄 용서 받은 자답게 기쁨과 평강과 또 자유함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과 우리의 자녀들의 삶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